안녕하세요. 루비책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가을엔 유난히도 파랗고 깨끗한 하늘을 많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어느새 온갖 색으로 물든 나뭇잎들이 눈을 즐겁게 하고 차갑고 깨끗한 공기가 한국의 가을이 으뜸이었던 때를 다시금 떠올리게 합니다. 산책 중에 사람이 없는 한적한 곳에선 잠시 걸음을 멈추고 마스크를 내려 숲 한기를 들이마시면서 생각합니다. 아, 참 공기가 좋구나. 이런 사소하고 평범한 것도 조심스럽고 이젠 가끔 누릴 수가 있게 되었네요. 어렸을 때는 물과 공기가 깨끗하여 마음껏 마시던 때가 있었지만 지금은 특정한 장소에 가고 특정한 정수 과정을 마쳐야 비로소 마음을 놓을 수가 있게 된 것처럼 사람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마스크를 내리는 것이 참 당연한 것이 되었구나. 그렇구나. 저는 지금 잃어버리고 나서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라는 말이 생각납니다. 그럼 먼저 음악 한 곡 듣고 갈게요. 하이든 현악 사중주 종달새 중 1악장입니다. 오늘 읽을 책 제목은 이파라파 냐무냐무입니다. 이지은 작가님이 글과 그림을 그리셨어요. 우리는 언어로 의사를 표현하고 소통을 하고 있지요. 오늘 소개하는 책은 잘못 들은 언어의 오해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에피소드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야기 속으로 고고! 옛날 옛날 마시멜로 마을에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
이, 파, 라, 파, 냐, 무, 냐, 무, 이, 파, 라, 파,
냐, 무, 냐, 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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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라, 하, 냐, 무, 냐, 무. 쟤 누구야? 털숭숭이. 응, 무서워. 이파, 야파, 야무, 야무? 말을 하는 것 같아. 이파, 야파, 야무, 야무? 냠냠? 냠냠, 냠냠? 아니, 우리 마시멜롱들을 그럼 냠냠 맛있게 먹겠다는 말이야? 우리를 냠냠, 냠, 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어, 실멜롱 살려. 지글지글 고소고소 호로록 냠냠 후루룩 냠냠 보글보글 털숭숭 무시무시 무시무시해. 아니, 이대로 얌얌 먹힐 수 없어요. 우리도 싸울 수 있어요. 얍! 준비! 피웅! 히릭 후두두두둑 휙! 할짝할짝 사부작 사부작 으차 으차 스륵 눈 번쩍. 쟤 깼어. 커다란 털숭숭이가 깨어나서 일어나고 있네요. 벌떡! 냐! 아아아! 마시멜롱 날아간다. 피용 피용. 이제 뭘 하지? 털숭숭이가 힘이 너무 세. 이제 남은 방법은 하나뿐이에요. 불 공격! 활활! 불을 활활! 불을 던지는 거예요. 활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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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활. 저기요. 그런데요. 정말 저 털숭숭이가 우리를 얌얌 먹으려는 걸까요? 털숭숭이는 아무 짓도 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뾰족한 발톱, 시커먼 털, 천둥 같은 목소리, 덩치도 어마무시해. 가만히 있으면 얌얌 먹힌다. 아무래도 내가 가서 알아봐야겠어. 이, 이, 파, 라, 파, 야, 무, 야, 무. 이, 이, 파, 라, 파, 야, 무, 야, 무. 털숭숭아, 털복숭아. 한편 마시멜롱 마을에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활활 조심조심 성냥 준비. 따끈따끈해. 활활. 이 불폭탄이면 털복숭이 털은 불이 활활 탈 거야. 준비. 발사. 슝 슝. 피룩 하르륵 피아슥 후루룩 탁탁. 이겼다. 냐냐냐. 이겼다. 냐냐냐. 눈눈안나. 유. 오, 졌다. 멀쩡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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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라, 파, 야, 무, 야, 무. 휴, 하마터면 우리가 구워질 뻔했어. 털복숭아, 그만! 뚝! 소리 지르지 말고 말해. 천천히 또박또박. 이, 말, 아, 파, 노, 무, 노, 무. 아, 그랬구나. 이파라파, 냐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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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파라파, 야무, 야무, 보글보글 치약치약. 이파라파, 냐무냐무. 숲속의 마시멜롱들은 힘을 합쳐서 영차, 영차 털숭숭이의 이빨을 치료해 주었답니다. 아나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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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냐냐, 르르르르, 르르르르, 마시멜롱 마을 털숭숭이 환영. 이 책은 작가 선생님이 몸집이 커다란 게 쿵이를 키우면서 만난 사람들의 편견과 오해 그리고 화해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림책 이파라파 냐무냐무를 지었대요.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털숭숭이는 무엇인가요? 네, 말 한마디로 청량 빛을 갚는다는 말이 있죠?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말을 하고 계신가요? 긍정적인 생각을 해라, 긍정적인 말을 해야 한다 등 많이들 알고는 있지만 생활하다 보면 우리는 부정적인 말을 내뱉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또 들을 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당연히 기분이 나빠지겠죠? 이렇듯 보이지 않는 말에 우리는 영향을 받습니다. 사랑해, 고마워. 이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해준 식물은 건강하게 잘 자랐고, 미워, 짜증나 등과 같이 부정적인 말을 해준 식물은 죽었거나 잘 자라지 못했죠. 이모토 마사루의 물은 답을 알고 있다 라는 책에서도 같은 실험 결과가 나옵니다. 물에게 사랑, 감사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했을 때는 물의 입자가 아름답게 보석처럼 빛나고 짜증나 등과 같이 부정적인 말을 해주면 물의 입자가 일그러져서 흉하게 변하고 곰팡이가 피고 썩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부정적인 말들은 우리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부정적인 말을 하면 생기는 영향에 대해 카이스트 정범석 교수 연구팀은 고등학생 29명을 대상으로 언어폭력을 당하는 그룹과 언어폭력을 하는 그룹의 뇌를 분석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그 결과는 언어폭력을 당하는 피해자 그룹은 뇌의 해마의 크기가 작았고 뇌회로의 발달이 늦었습니다. 그런데 언어폭력을 한 가해자 그룹의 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언어폭력을 당한 그룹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피해자도 가해자도 두 그룹 모두 해마의 크기가 작았고 뇌회로의 발달도 늦었습니다. 언어폭력을 당하는 학생들뿐 아니라 언어폭력을 가하는 학생들도 그 말을 하면서 자기 자신의 뇌까지도 망가뜨리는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정말 놀랍죠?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말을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말이 오늘 하루도 누군가에게 희망과 기운을 북돋아주는 멋진 선물 같은 말이 되기를 바라면서 서로를 응원하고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긍정적인 말을 주고받는 아름다운 세상이 되길 바라봅니다. 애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 아름다운 가을 풍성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건강한 11월 보내세요. 그럼 안녕.